안녕하세요. 홈스윗 홈팀장입니다. 저희가 맨날 수도권, 서울의 공공분양, 공공임대 소식만 갖고 와서 어떤 분들은 왜 우리 지역 거는 소식 안 전해주냐 이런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조금 다른 지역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산탕정 이지구 에이 십오 블럭 국민임대주택 입주자 예비자 추가 모집 공고입니다. 몇 개월 전에 최초 모집을 한번 했었죠. 한번 했었는데 네, 천안아산역이 가깝다라는 특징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소득이 낮은 분들에서 우선 마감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신청률이 낮아서 이번에도 또 한 번 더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어떤 위치인지 볼게요. 케이티엑스랑 일 호선, 일 호선 아산역이고 케이티엑스는 천안 아산역이 있죠. 여기서 직선거리로 떨어진 거리로 보면 네, 한 팔백 미터, 구백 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 단지가 있고요. 네, 아직까지는 네, 십구 년도 road view라서 아직은 네, 건설된 모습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천안아산역 근처에 인기 있는 단지들이 꽤 많죠. 케이티엑스를 타면은 서울 중심까지 한 시간 이내로 들어갈 수 있는데, 아니 경기도에 살아도 서울역까지 한 시간이 넘게 걸리는데 한 시간 이내로 서울까지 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 엄청 괜찮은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일 호선도 있기 때문에 해당 지역 내에서 이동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십일 번 국도나 사십삼 번 국도 바로 탈 수 있기 때문에 도로교통도 뭐 나름 괜찮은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단지는 아파트형으로 지어지는 동도 있고 또 타운하우스형으로 지어지는 동도 있는 상당히 특이한 디자인이고요. 크기는 이십육 제곱부터 삼십칠 제곱, 사십육 제곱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같이 모집하는 영구임대는 이십육 제곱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모집하는 단지의 가장 큰 특징은 평면이 정말 다양해요. 기존에 나오는 공공임대주택 단지들은 기껏해야 평면 A, B, C 정말 많아야 D까지 있죠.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많은 평면이 있죠. 제가 몇 개인지 다 세어보진 않았지만 열 몇 개가 되는 것 같고, 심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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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양주택에서도 많이 찾아보기 힘든 복층 평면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를 키우시는 집에서 층간소음이 신경 쓰시거나 아니면 기존의 획일화된 아파트형 주택에 대해서 조금 마음에 안 드셨던 분들은 이번 단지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사십육 제곱만 복층이 있는 게 아니고 삼십칠 제곱도 심지어 복층이 있습니다. 아, 대단하죠. 정말 엘에이치가 신경 쓰는 단지라는 게 느껴집니다. 복층 평면이 보통은 뭐 많아야 몇 세대 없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많습니다. 사십육 에프형 같은 경우가 사십육에서 복층형인데요. 무려 팔십 세대나 나오고요. 동도 여기저기 여러 군데 분산이 되어 있죠. 그리고 복층 평면도 한 가지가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린 에프형부터 G형, 그리고 H형까지 같은 복층이지만 공간 활용에 따라서 좀 다른 평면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면 꼭 한번 지원을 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신청 기간은 오 일에서 칠 일까지고요. 어, 많은 평면이 거의 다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십육 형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형을 다 모아서 모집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삼십칠 형은 단층형은 단층끼리 모아서 모집을 하고, 복층형은 복층끼리 모아서 모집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십육도 사십육 단층형과 복층형 모두 따로따로 모집을 하고, 추가 모집인데도 아직까지 공가가 의외로 남아있죠. 그리고 이번에 신청을 하시면은 네, 입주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십이 년 구월에 바로 입주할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항상 붙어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네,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 대한 설명은 저희가 지난번 해드렸으니까 이쪽 영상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같이 살고 있는 직계가족이나 부부 중에 주택을 가진 사람이 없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단독 세대주 제한이 있죠. 혼자 등본상에 되어 있는 사람은 사십 제곱 이하의 주택만 쓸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복층형 꼭 살고 싶다라고 하면 삼십칠 제곱까지만 쓰실 수 있겠죠. 그리고 소득 기준입니다. 네, 국민임대 소득 기준도 이십이 년 올해 나온 기준들은 조금 완화가 됐죠. 일 인 가구 기준에서 이백팔십구만 원, 이 인 가구 기준했을 때 삼백팔십팔만 원 이하라면 지원이 가능하고, 자산가액은 삼억 이천, 자동차가액 삼천오백오십칠만 원으로 완화가 되었습니다. 당해 주택 건설 지역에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 그리고 청약저축을 몇 회나 넣었는지, 그리고 미성년자 자녀 수가 몇 명이 있는지, 그리고 신혼부부로서 가점이 있는지, 그리고 혹시나 직계 부모님이 육아를 위해서 같은 단지에 살 것인지, 그리고 사회취약계층이면 가점을 받는다, 네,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최초 모집에서는 소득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에 들지 못했기 때문에 못 쓰셨던 분들도 이번에 한번 지원해 보시면 정말 공정하게 점수로 경쟁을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산탕정 이지구 에이 십오 블럭은 정말 국민임대로서는 실험적으로 요즘에 시도되고 있는 복층형 평면이 상당히 많은 세대에 적용된 단지라서, 아, 사실 수도권에도 이런 단지들이 많이 지어지면 좋겠는데요. 아직까지 수도권에는 이런 복층형 평면은 너무너무너무 경쟁이 많아서 저 같은 단독 세대주들은 들어갈 수 없는데, 천안이니까 그래도 천안 근처에서 만약에 공공임대주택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한번 써보시는 게 어떨까 하고요. 오늘 간단하게 공고문 한번 소개해 드렸지만 그래도 이해가 안 가면 뭐다? 저희 홈스윗에서는 공공임대주택에 관련된 멘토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공공임대주택을 지원함에 있어서, 준비함에 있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 멘토링을 통해서 질문하실 수도 있고요. 지원 전략 자체를 장기적으로 수립하면 자기가 원하는 단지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공공임대주택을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이 좀 연락을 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공공임대주택 단지가 있으면 항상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